네, 완벽한 퇴근을 위한 꿀팁. 계속 말씀드리지만 칼퇴는 없다. 우리에겐 정상 퇴근만 있을 뿐이다. 현실로 만들어드릴 오늘의 완퇴 메이트 신건철입니다.
저희 이제 그 사회정서학습에 책임 있는 의사결정 역량, 이 부분은 조금 어려운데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이 책임 있는 의사결정 역량이라는 것은 굉장히 재밌는데요. 바로 뭐냐면 아이들에게 책임감을 길러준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책임감이라는 것은 아까 계속 제가 말씀드린 게 있어요. 나와 타인, 인식 관리, 이 네 개의 어떻게 보면은 이 표가 있죠. 여기 소속되어 있지 않은 겁니다. 바로 책임감 있는 의사결정이죠. 사실 최근에 사회적인 문제에 책임이라는 것이 굉장히 재밌어요. 저는 왜 재밌다고 생각, 재밌으면서도 좀, 좀 슬프다고 생각하는데요. 책임감은 되게 중요해요. 책임감이 없으면 어떻게 보면 문제 해결을 할 수가 없겠죠. 근데 책임감이 너무 강해도 문제입니다. 어떻게 보면 사회적으로 이렇게 좀 안 좋은 선택을 하는 분들의 많은 분들도 이 과도한 책임감으로 인해서 문제 해결을 할 수 없다 보니 내 책임이 결국에는 끝이야 하고 생각하고 어떻게 보면 안 좋은 선택하는 분들도 분명히 있거든요. 그래서 이 책임감이라는 것이 얼마큼 강해야 될지에 대해서는 좀 굉장히 좀 고민점이 많아요. 하지만 기본적인 책임감이 필요하거든요. 특히 의사결정에서는. 그래서 어떻게 하는 건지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책임감 의사결정은 호기심이 중요해요. 이 호기심이라는 거는 문제에 대한 호기심이에요. 이 의사결정이라는 거는 우리 반의 문제 해결일 수도 있고요. 즉 뭐냐면 우리 반의 호-, 문제에 대해서 호기심을 갖는 거죠. 그리고 가정의 문제에 대해서 호기심을 갖고요. 사회적 문제에 대해서 호기심을 가져요. 호기심이 없다면 이 내 주변의 문제에 대해서 내 문제라는 생각이 들지 않습니다. 사실 이 책임이라는 단어는 이 과제라는 것과 연결이 돼 있어요. 이 과제라는 것은 우리가 보통 말하는 homework가 아니라 과제는 이 내 앞에 주어진 일이에요. 이 일이 내 일인지라고 인식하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즉 뭐냐면 우리 학교의 교실의 문제나 가정의 문제에 호기심을 가졌다는 건 이게 문제로 보인다는 거죠. 그 말은 뭘까요? 문제로 인식이 시작된 거예요. 그러면 인식의 답은 뭐죠? 바로 수용이에요. 받아들이는 거거든요. 아, 이거 내 과제야. 내가 해결해야 될 것 같아. 그럼 이제 액션 가면 되거든요. 그래서 보통 인식, 수용, 액션이에요. 이 세 개의 단계가 보통 말하는 행동의 단계거든요. 그러면 결국엔 책임 의사결정 다시 한 번 말씀드린다면 내 주변 사회 문제에 호기심을 갖고요. 그게 내 문제라는 것을 인식을 하고요. 그리고 문제로 받아들이고요. 마지막으로 문제 해결한다. 이 단계로 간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가장 먼저 개인적 사회적 행동을 할 때 판단하는 걸로 생각하시면 돼요. 현재 선택이 미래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생각을 해보고요. 문제 해결 기술이 다양하겠지만 적절한 걸 찾고요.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건 바로 반성입니다. 왜냐하면 학생들도 그렇고 저희도 그렇고 내가 어떻게 현재 어떤 상황인지 스스로, 즉 메타인지라고 그러거든요. 잘 아시잖아요. 나를 밖에서 쳐다보는 나, 즉 내 밖에 나죠. 나의 밖에 나가 얼마나 중요한지 다 아시잖아요. 이 메타인지, 가, 내가 생각한 것의 이상의 생각, 이 메타인지가 괜찮은, 잘 형성되어 있는 사람일수록 훨씬 더 행복한 삶을 산다고 하죠. 이 메타인지라고 결국에는 자기 반성의 시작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건 이거예요. 개인, 학교 및 지역사회에 영향을 미치는 책임감 있는 결정을 내리는 거죠. 대표적인 하위 기술로는 바로 주변의 사회적인 문제를 판단하는 호기심입니다. 그 다음 문제 해결책을 찾고요. 그 다음에 어떻게 보면 정보를 통해서 합리적인 판단을 하는 거죠. 그 다음에 비판적 사고를 하고, 제일 중요한 건 내 삶의 안녕을 위해서 주변을 계속적으로 파악하고 있는 거예요. 사실 초등학교 수준에 되게 어려운 일이에요. 집의 문제를 찾는 것도 쉽지가 않거든요. 하지만 학급의 문제를 찾는 건 걔보다는 좀 쉬워요. 그래서 학급의 문제를 찾고 한지 해결책을 찾아가는 것이 바로 이 사회적 어, 책임감 있는 의사결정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책임감 있는 의사결정을 위해서는 아이들과 문제에 대해서 문제 해결 방법을 고민해 봐야겠죠. 학급긍정 훈육법에서는 쓰리 알 원 에이치라는 게 있습니다. 이게 굉장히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첫 번째는 관련성이에요. 바로 문제와 관련이 있는가? 대표적으로 이런 거죠. 아이들이 복도에서 뛰는 애들이 있대요. 그 학급회의 했었거든요. 그럼 애들이 문제 해결책을 어떻게 찾는지 아십니까? 제 벌 줘요. 뛰는 애거든요. 근데 벌 주래요. 남겨서 청소시키래요. 굉장히 현실적이죠. 근데 문제랑 관련이 없어요. 뛴 것과 걔는 전혀 관계가 없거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존중이에요. 존중이라는 거는 그 사람을 고통스럽게 하느냐예요. 저희는 보통 이렇게 생각하지만 벌은 사람을 변화시키는 데는 장기적으로 효과적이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벌을 준다고 그 아이가 변할 것 같으면 나중에 벌이 사라지면 어떡하죠? 벌은 사람을 변화시키는데 굉장히 단기적인 효과만 있을 뿐이에요. 다른 사람을 존중하는가는 결국에는 그 아이에게 긍정적인 방법으로 본인의 에너지를 쓰게 할 수 있느냐의 개념이죠. 그 다음에 세 번째는 합리성이에요. 누구라도 수긍이 가능한가 하면 현실적인가를 묻는 거예요.
마지막, 도움. 정기, 장기적으로 도움이 되는가? 즉, 네 가지를 찾아봐야 된다는 거죠. 그럼 예를 들어 복도에서 뛰는 애가 있어요. 어떻게 문제 해결해야 될까요? 어렵습니다. 근데 저라면 보통 이렇게 시켜요. 복도에서 이 아이에게 캠페인 시켜요. 네모 박스에다가 복도에서 걷자 적어놓고 너 서 있어. 그런 다음에 이 아이에게 복도에서 걷는 것의 캠페인을 자기가 할 수 있는 만큼 하는 거죠. 그리고 자리에 앉게 합니다. 이게 근데 도움이 될까요? 안 됩니다. 이렇게 한다고 아이들이 안 뛰진 않아요. 하지만 중요한 건 뭐죠? 복도에서 뛰면 안 된다는 것을 지속적으로 반복시킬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아이들에게 문제 해결의 핵심은 하나예요. 긍정적으로 얘기됩니다. 우리나라, 우리 인간의 뇌에는 부정문이 없어요. 유명한 명제가 있거든요. 코끼리를 생각하지 말아보세요. 뭐, 바로 뭐가 떠오르죠? 바로 코끼리가 떠오릅니다. 왜? 인간의 뇌에는 부정문이 없어요. 그럼 애들이 뛰고 있어요. 뛰지 마! 뭐만 들렸죠? 뛰다만 들립니다. 부정문이 없으니까요. 그럼 뛰는 애들이 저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걸어가. 그럼 걸어가요. 물론 다음 날도 걔는 뛰고 있을 거예요. 근데 걸어가가 훨씬 효과적이에요. 떠드는 애에게 조용히 해. 떠들지 마보단 조용히 해. 이게 낫고요. 조용히 해보다 더 좋은 건 지금 과제 요거니까 빨리 해. 차라리 이 아이에게 다른 데 신경을 돌리는 것도 효과적이죠. 즉 뭐냐면 문제 해결을 위해서 아이들에게 긍정적인 방향성이 필요해요. 한마디로 이 아이가 부정적인 행동을 하잖아요. 부정적인 행동을 하기 위해 부적 강화를 줘버리게 되면 이 아이는 장기적인 효과성이 없습니다. 그것을 피하기 위해서 도망다닐 뿐이에요. 근데 긍정적으로 강화를 줘야 된다는 거죠. 이 뛰는 아이에게 학급에 공헌할 수 있는 기회를 줘야 되고요. 그리고 뛰는 이유를 알아내야 돼요. 사실 저는 저희 학교 애들 뛰는 이유를 압니다. 저희 학교는 화장실이 건물이 정말 옛날 건물이라 그냥 정확하게 일직선이거든요. 근데 제일 끝에 있어요. 그래서 여자애들 같은 경우 화장실 갔다 오면 쉬는 시간 끝이에요, 그냥. 왜냐하면 제일 끝에서 끝에까지 거의 사십 미터 가야 되니까 가면 이 분이에요. 걸어가면. 그리고 여자애들 오래 걸리니까 끝나고도 걸으면 이 분이고 갔다 오면 쉬는 시간 끝나요. 애들이 맨날 뭐라고 합니다. 선생님, 우리 반 쉬는 시간 이렇게 짧아요? 어, 우리 반이 끝반이라 그래. 어쩔 수 없거든요. 이런 것들도 한번 고민점이 필요하다. 사실 이건 고민해봤자 해결 방법은 없긴 하지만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장기적으로 해결 방법을 고민하는 과정에서 이미 문제 해결되고 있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 해결 방법은 절대로 한 번에 문제 해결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들 학급 회의한다고 문제 해결 절대로 한 번에 되지 않아요. 가랑비에 옷 젖듯이 천천히 해결이 되고요. 그 해결 과정에 이, 이 어떻게 보면 실패 과정이죠. 실패 과정에서 아이들이 배울 것이 있다는 믿음이 있어야 돼요. 그 실패 과정도 선생님도 같이 경험해야 되고요. 저도 이 학, 교실에서 뛰, 복도에서 뛰는 문제로 무려 팔 주 동안 학급 회의를 한 적이 있습니다. 똑같은 주제예요. 왜냐하면 저희 반이 끝반이었거든요. 애들이 미친 듯이 뛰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에 팔 주 동안 해결했는데 해결을 못했어요. 왜 그렇죠? 해결이 안 될 수밖에 없으니까. 근데 아이들이 나중에 물어보니까 그 전보단 많이 나아졌다. 저는 조금이라도 나아졌으면 그 문제 해결 방법이 성공한 거로 봐요. 다음엔 더 좋아지겠죠. 그래서 선생님들에게 꼭 말씀드린 게 있습니다. 문제 해결은 절대로 한 번에 되지 않아요. 이건 여러분들도 똑같다는 거 아실 거예요. 장기적으로 천천히 해결할수록 훨씬 더 효과적으로 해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선생님들께 꼭 말씀드리는 건 바로 쓰리와 원에이치를 다시 한번 복습을 해볼게요. 문제와 관련이 있는가? 다른 사람을 존중하는가? 합리성, 현재, 현실적으로 가능한 일인가? 이게 정말 장기적으로 도움이 되는가에 대해서 아이들과 학급 회의를 할 때 해결 방법을 쭉 나열하고요. 요걸로 한 개씩 지우는 거죠. 안 맞는 거. 남은 것 중에 투표해서 그것만 하자. 그러면 아이들이 정말로 많은 처벌을 좋아한다고 알게 될 겁니다. 해결 방법 이십 개가 나오잖아요. 처벌이 열일곱 개예요. 지우다 보면 두 개 남고 안 남을 때도 있어요. 그걸 다시 하면 돼요. 아이들이 생각보다 처벌을 매우 좋아합니다. 그걸 꼭 기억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사회정서학습을 실제로 이제 학급에 이제 적용하시려면 선생님들께서도 먼저 이제 마음가짐이 필요하실 것 같아요. 어떤 마음가짐 필요하실까요?
제일 중요한 마음가짐은 선생님들에게 이걸 꼭 말씀드리고 싶어요. 힘든 일을 잊는 건 있을 수 없다. 거의 대부분의 이 심리학자들은 얘기합니다. 부정적인 것을 잊을 건 굉장히 어렵다. 예를 들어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어요. 선생님들 혹시 금쪽이에 이렇게 내가 제가 강의할 때만 항상 이야기했어요. 우리 반에 금쪽이만 보고 있대요. 나는. 걔 때문에 너무 힘들대요. 당연하죠. 걔가 맨날 일을 치니까. 그래서 하루하루가 너무 고통스러운데 꼭 기억하셔야 될 게 있어요. 그 금쪽이에 대해 상처를 받은 건 결국엔 어디서 해결하죠? 괜찮은 애들로 인해서 다시 회복할 때가 많아요. 즉 뭐냐면 금쪽이의 행동을 잊는다는 건 불가능합니다. 왜냐하면 인간은 인간의 기저의 가장 강력한 감정은 두려움이에요. 인간은 두려움을 잊기 위해 지금까지 살아왔습니다. 즉 뭐냐면 두려움을 잊어야 된다는 건 그 두려움을 주는 대상을 기억을 해야 돼, 잊어줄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한번 예를 들어 우스갯소리 있잖아요. 자라보고 놀란 마음 소똥 보고 놀란다고 똑같은 얘기인 거예요. 어떠한 상황에서 내가 너무 두려움이 컸어요. 그럼 다음에 어떡하죠? 조심합니다. 대표적으로 운전을 하다가 어느 유명한 합류하는 구간이 있어요. 거기 사고가 날 뻔했어요. 다음에 거기 갈 때 어떻게 하죠? 천천히 갑니다. 왜냐면 아니까. 저도 운전하다가 자주 왔다 갔다 하는 길이잖아요. 알아요. 요 길이 위험하다는 거. 그러면 항상 거기 피해가거든요. 그, 라, 그 차선만 피해가요. 왜냐면 알아요. 부정적인 것을 제가 잘 기억하고 있다는 걸. 즉 뭐냐면 선생님들이 알고 있는 부정적인 감정과 생각을 절대 잊지 못합니다.
그럼 어떻게 하면 될까요? 좋은 일을 더 만들면 돼요. 예를 들어서 흙탕물을 정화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흙탕물이 이렇게 물에 흙이 막 들어가 있어요. 흙을 퍼낸다고 물이 깨끗해질까요? 아니요. 흙은 절대로 다 퍼낼 수가 없습니다. 그 물, 흙탕물을 깨끗하게 하는 제일 쉬운 방법은 깨끗한 물을 넣어서 정화시키는 거예요. 실제로 이 정화, 정수장에, 정수장에 그 가족이 근무했던 적이 있다 보니까 몇 번 가봤는데 물을 엄청 집어넣어요. 여러분들 혹시 아시잖아요. 이 텔레비전이나 라디오 같은 거 들어보면 우유를 버리지 말라고 얘기합니다. 우유가 희석, 희석하는데 진짜 많은 물이 필요하대요. 즉 뭐냐면 물을 깨끗한 더러운 생각을 잊게 하는, 그러니까 안 좋은 생각을 잊게 하는 제일 좋은 방법은 좋은 생각을 넣는 거예요. 즉 뭐냐면 금쪽이로 얻은 상처는 우리 반의 다른 괜찮은 학생이라고 통해서 얻는 게 제일, 회복하는 게 제일 좋고요. 여러분들 잊지 말아야 될 게 있습니다. 작년에 나와 올해 나와 내년에 나는 같은 사람이에요. 저는 항상 이렇게 얘기하는 게 있어요. 남 탓하자. 예를 들어 올해 선생님 너무 힘들어요. 정말 휴직을 고민할 정도까지 너무 힘들어요. 근데 작년에 너무 괜찮았었거든요. 그럼 누구 탓이죠, 이거는? 선생님 탓이 아니에요. 사-, 이 앞에 있는 상황, 그 우리 반의 학급 상황이 문제인 거예요. 선생님 탓이라고 생각하는 순간 사람은 무너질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시체 말로 그냥 남 탓하면 됩니다. 어, 쟤 때문이야. 그럼 좀 나아져요. 그러면 어떻게 되죠? 선생님 마음이 좀 편안해지죠. 그래야 문제 해결이 시작이 돼요. 계속 선생님이 그 문제 안에 들어가 있잖아요. 절대 해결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메타인지가 안 나타나요. 내가 이 문제 밖에 있어야 문제 해결 방법이 보여요. 그래서 꼭 기억하셔야 되는 건 남 탓을 하십시오. 왜냐하면 선생님이 올해 상, 학급 상황이 너무 힘든 건 운이 없는 거예요. 내년에 운이 좋지 않아요? 거짓말같이 좋아질 거예요. 왜? 내년에 금쪽이 없을 수도 있으니까요. 그래서 선생님들께 꼭 말씀드리고 싶었던 게 이거였어요. 힘든 일을 잊기보다 좋은 일을 더 많이 만들자. 두 번째로는 안전선을 만드십시오. 이 안전선이 심리적 안전선인데요. 아이들에게 너무 가까이 다가가지 마세요. 이 가까이 다가가지 말라는 게 쉽게 말씀드리면 몸도 있지만 마음적으로도 과제분리라 부릅니다. 이 아이에게 금쪽이 아이가 매일 수업을 안 해요. 매일 과학 시간에, 매일 그, 어, 모든 시간에 싸우고요. 선생님이 그렇다고 그 옆에 아이가 앞에 가서 계속 대기 타고 있어요. 할 수 있죠. 그럼 다른 애들 수업 어떻게 하죠?
즉 뭐냐면 과제, 이 아이가 수업을 안 하는 거 과제가 이 아이 과제거든요. 그러면 이 아이 과제를 안 하고 있는 건 이 아이가 역할이잖아요. 선생님은 하라고 과제를 제시해주고 멈추면 됩니다. 그리고 이 아이를 믿고 기다리셔야 돼요. 그럼 언제까지 믿고 기다리셔야 되죠? 항상 먹기 믿고 기다리면 언제까지 믿고 기다리죠라고 질문한단 말이에요. 그 아이가 변화될 때까지 믿고 기다리면 됩니다. 어쩔 수가 없어요. 선생님이 그 아이를 혼낸다고 변화되지 않기 때문이죠. 그래서 심리적 안전선이라는 건 그 아이에게 일정 이상 다가가는 걸 멈춰라 라는 얘기입니다. 즉 아까 말했던 문제 밖에 있어야 문제가 잘 해결된다는 게 똑같은 얘기죠. 그래서 아이와 그리고 문제와의 안전선을 만들고 잠깐 한 걸음만 밖에 계세요. 예를 들어 우리 반 금쪽이가 선생님 수업 시간에 선생님에게 어떻게 보면은 시체말로 대들고요. 나쁜 말로는 문제 행동을 보였어요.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되죠? 바로 반응하지 마십시오. 바로 반응하는 선생님들은 감정적인 반응 나와버릴 거예요. 심지어 안전선이 필요하다 그랬죠. 어, 우리 이따 얘기해. 전 이걸 제일 좋아요. 우리 쉬는 시간 얘기해. 하고 야 수업해요. 속은 불불 끓었습니다. 여기 끝까지 받아요. 막 터지기 직전이에요. 또 잠깐 가라앉히고 쉬는 시간에 얘기해. 하고 얘를 잠깐 놔둬요. 그럼 걔도 막 난리가 나 있어요. 그래도 놔둬요. 친구한테 방해만 되지 않으면 그냥 놔둬요. 근데 방해가 되는 순간 수업 끊고 걔를 데리고 나가서 얘기합니다. 어쩔 수가 없어요, 이거는. 왜냐하면 수업을 방해하고 있는 수업을 진행할 수 없으니까. 근데 그 아이도 역시 또 하고 싶은 말을 멈추고 막 이러고 있어요. 그러면은 성공한 거예요. 과제를 분리를 하고요. 우리 끝나고 얘기해. 이게 훨씬 효과적이에요. 왜냐하면 수업 시간에 그 아이와 싸운다는 건 잃을 것은 선생님밖에 없는 싸움을 하는 겁니다. 선생님이 수업 시간 걔랑 학생이랑 싸우는 건 잃을 건 나밖에 없어요. 학생이 잃을 게 하나도 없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꼭 기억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저는 이거를 요즘에 그 강의할 때마다 제일 많이 말씀드리는 게 바로 퇴근 트리거를 만들자는 겁니다. 저희 오늘 그 어떻게 보면 주제가 완퇴잖아요. 이 완퇴와 너무 잘 맞아요. 이 퇴근 트리거라는 건 뭐냐, 쉽게 말씀드리면 퇴근 방아쇠를 만들라는 겁니다. 선생님들 혹시 알고 계시나요? 이 퇴근을 하고 나서 어떻게 보면 주변에 이렇게 번화가죠. 저도 저희 집 근처에 연희동이 있는데 연희동 카페에 가잖아요. 이렇게 가족이랑 같이. 그럼 이렇게 쓱 둘러보, 저는 항상 어디를 보면 둘러봐요. 보입니다. 선생님이다. 이 초 만에 알아요. 왜 그렇죠? 저희는 잘 알고 있어요. 애매한 나이의 연령대 여자분들이 많은데 남자 한 명이 툭 꽂혀 있어요. 이건 선생님 아니면 설명이 되질 않아요. 그러면은 은근히 들어보잖아요. 학교 얘기하고 있어요. 저희 학교가 얼마 전에 부장회식을 했거든요. 학교 얘기만 한 삼십 분 동안 하고 있으니까 교장 선생님이 우리 더 이상 학교 얘기 그만해. 하자마자 오 분 있다 바로 시작했어요. 네, 선생님들이 학교 얘기를 퇴근한 다음에 계속하고 있습니다. 집에 와서도 고민하고 있어요. 집에 와서도 우리 금쪽이가 오늘 나에게 했던 행동들이 계속 기억하고 있어요.
몸은 퇴근했는데 마음은 퇴근을 못합니다. 그거 너무 힘든 거거든요. 사실 몸 퇴근이 중요하지 않아요. 마음 퇴근이 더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퇴근 트리거가 뭐냐면 두 개의 원칙이 있어요. 첫 번째는 구체적인 행동이어야 됩니다. 아주 구체적이어야 돼요. 두 번째는 학교 안에서만 할 수 있는 행동이어야 돼요. 제일, 제일 추천해드리는 건 학교 교실에 있는 자물쇠입니다. 보통 그런 자물쇠 집에 잘 없거든요. 그런 구체적인 행동을 정하신 다음에 그 행동을 방아쇠로 쓰는 거예요. 땅 쏘는 순간 나는 마음까지 집으로 퇴근합니다. 그리고 학교 일은 잊고 행복하게 지내다 다음날 그 행동을 다시 반복하죠. 그러면 그때부터 출근인 거예요. 왜냐하면 선생님들 꼭 기억하셔야 되는 건 특별한 경험 이상 저희 여덟 시간 학교에 있거든요. 그럼 열여섯 시간이 밖에 있다는 거잖아요. 그 삼분의 이는 밖에 있어요. 물론 출퇴근은 또 어쩔 수 없겠지만. 근데 마음은 자는 시간 제외하고는 다 학교에 있을 수도 있는 거예요. 이 퇴근 트리거가 진짜 중요합니다. 그래서 선생님만의 퇴근 방아쇠를 한번 만들어 보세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구체적인 행동이어야 되고요. 학교에서만 할 수 있어야 돼요. 운전 그 자동차 시동 거는 거 추천해드리지 않습니다. 주말에 잘못하면 마음이 출근할 수도 있어요. 그리고 중요한 건 절대로 한 번 한다고 해결되지 않을 거예요. 첫날은 집에 가서도 학교 생각하고 있을 겁니다. 그럼 언제까, 언제까지 그걸 반복하지라는 질문을 하시거든요. 언제까지 하면 될까요? 될 때까지 하면 됩니다. 왜냐하면 이것이 만약에 성공하잖아요. 선생님들은 정말로 행복한 저녁 시간을 보내게 될 것이고요. 선생님의 행복한 저녁 시간은 다음 달 선생님의 행복한 학급으로 연결될 거예요. 왜냐하면 선생님이 마음이 좀 편안해지기 때문에 선생님이 아이들에 대하는 방법들도 편안해질 거예요. 그러면 장기적으로는 문제 해결도 훨씬 쉬워집니다. 즉 선생님이 편안하고 피곤하지 않아야 문제 해결이 쉽거든요. 그래서 꼭 기억하십시오. 완전 퇴근을 위해서는 퇴근 방아쇠가 필요하다. 그리고 퇴근 방아쇠는 지금 당장 만들자. 그리고 그게 성공할 때까지 신뢰하고 끝까지 가셔야 됩니다. 그럴 때 팁을 드린다면 이 퇴근 트리거라는 것을 꼭 핸드폰 바탕화면에다가 저장해 두세요. 이 언어의 생각이 물질화라고 하거든요. 생각의 물질화, 생각을 이렇게 물질로 만드는 거죠. 제일 쉬운 건 적는 건데요. 그냥 적으면 그냥 머릿속에 할 거야. 삼 일. 벽에 붙여놓으면 일주일, 매일 적어서 가지고 다니면 한 달입니다. 한 달 동안 열심히 하게 되면 선생님은 성공할 수도 있을 거예요. 선생님의 완전한 퇴근이 이 퇴근 트리거에서 시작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이것은 여러 사람이 우러러보는 명성이나 덕마를 의미합니다. 후보로 고려되거나 주목받는 대상이 되다는 뜻의 관용 표현으로 땡땡에 오르다의 형태로 자주 쓰이는 단어는 무엇일까요? 일 번 관심, 이 번 물망, 삼 번 제안, 사 번 대열.
이 번 물망으로 하겠습니다.
안 바꾸시나요?
네. 역시. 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댓글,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선생님의 완벽한 퇴근을 위한 트리거를 꼭 만들으십시오. 응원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제발.